여러분, 오늘은 같은 뜻을 가진 단어가 두 개 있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겠습니다. Employees were demanded by the department manager to 밑줄 from wearing shorts while at work. 자, 번역은요. 직원들은 직장에 있는 동안 부서장에 의해서 반바지를 입는 것을 밑줄하도록 요구받았다. 자, 선지를 봤더니요. Refrain 금지하다, encourage 격려하다, guide 안내하다, forbid 금지하다. 네, 여러분, 여기 지금 전치사 from 왔다는 얘기는요. 얘는 금지하다는 뜻이거든요. 네, 그래서 문맥을 살펴봐도 반바지 못 입게 한다는 얘기구나 정도까지는 알 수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답을 A하고 D 중에서 고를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는요. 뜻이 똑같잖아요. 이럴 때는 한 가지 물어보는 거예요. 뭐냐면 한 가지는 자동사고 다른 한 가지는 타동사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거는요, 다음에 명사 나와야 되고 타동사. 그다음에 어떤 거는 바로 전치사 나올 수 있고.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From refrain 같은 경우가 바로 다음에 이렇게 전치사가 나올 수 있고요. 그다음에 forbid 같은 경우는 타동사기 때문에 명사를 끼워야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A번으로 쓰셔야 되겠습니다. Researchers took different 밑줄 for their academic papers to narrow down the range of study methods. 자, 번역은요. 연구자들은 조사 방법의 범위를 좁히기 위하여 그들의 학술 논문에 대한 다른 밑줄을 취했다. 자, 선지를 봤더니요. Approaching, approach, approaches, approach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보시면요. Ing하고 ed가 있는 경우는 얘는 과거분사고 현재분사이기 때문에 형용사라는 얘기죠. 근데 문제에서는 봤더니 different는 형용사죠. 다른이라는 뜻이니까요. 그럼 오른쪽에는 명사과입니다. 그럼 얘네들이요, 의도치 않게 얘는 동사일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요, 명사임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럼 얘는 명사라는 얘기는 얘는 단수 명사, 얘는 복수 명사라는 뜻이죠. 그러면 저희 학생은 B로 써서 틀렸는데요. 자, 왜 그러냐? 명사인 경우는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꼭 주의할 점이 있어요. 뭐냐면 단수 명사인 경우는요, a하고 an을 붙여주셔야 돼요. 안 돼 있죠? 여기는 어떻게 돼요? S가 붙어있죠? 둘 중에 하나는 해주셔야 돼요. 다시요. A하고 an을 붙이던가 아니면 S를 붙이던가. 그래서 정답을 C번으로 쓰셔야 되겠습니다.